1. 자동제세동기 사용법 절차. 1. 현장 안전을 확인한다.
현장이 안전한지 확인했습니다.
2. 감염 방지를 위한 개인 보호 장구를 착용한다.
감염 방지를 위해 개인 보호구 착용했습니다.
3. 의식을 확인한다.
환자분 괜찮으세요? 환자분 눈 떠보세요. 환자분 정신 차리세요.
4. 119 신고 및 AED를 요청한다.
흰옷 입으신 분 119 신고해주세요. 검정옷 입으신 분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다 주세요.
5. 호흡과 맥박을 동시에 확인한다. 6. 가슴 압박을 30회 실시한다.
호흡과 맥박이 없습니다. CPR 시행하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7. 기도를 개방한다. 8. 포켓 마스크를 사용하여 인공호흡을 2회 실시한다. 9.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30대 2로 5주기 실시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보조요원에게 CPR을 지시한다.
보조연 CPR 하실 줄 아세요?
네.
하나, 둘, 셋에 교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11. AED 전원을 켠다.
성인, 어린이 스위치를 주의하여 선택하십시오.
12. 제세동 패드를 부착한다.
패드는 그림과 같이 환자에게 부착하여 주십시오. 패드 커넥터를 제품에 꽂아주십시오. 패드 커넥터를 제품에 꽂아주십시오.
13.
환자에게서 떨어지십시오.
분석 전과 제세동 전에 주위 사람들을 물러나도록 한다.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물러나세요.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다시 해주세요.
충전 중. 깜빡이는 주황색 쇼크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14. 쇼크 버튼을 누른다.
깜빡이는 주황색 쇼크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물러나세요. 저 물러나겠습니다.
15. 즉시 가슴 압박을 실시한다.
전기 충격을 실시하였습니다. 심폐소생술 실시. 가슴 압박 30회 실시.
16. 의무 기록지에 기록을 작성한다.
이상 수행한 술기를 의무기록지에 작성합니다.
인공호흡 2회 실시.
완료.